안녕하세요. 대포의 삶을 주제로 라디오 진행을 맡게 된 태전유성 이유진.
태전 도안 조수정.
전주덕진 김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지난 한 해 모두 수고 많으셨죠? 그런 의미로 대포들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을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다들 안전하게 전화 인터뷰로 참가해 주기로 하셨는데요. 한 분씩 만나보겠습니다. 따르르, 따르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도장하고 소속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저는 태전 유성도장 대포 서지연 도생입니다.
와.
<laughs>
아, 일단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성직교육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네네.
음, 성직교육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마음이 어때요?
네. 어, 당장 다음 주부터 들어가는데, 어, 떨리기도 하고, 어, 한편으로는 기대도 많이 되는데, 모르는 게 좀 너무 많아가지고, 상제님 진리 공부, 신앙생활 공부, 그리고 마음 공부, 이런 부분에서 열심히 최선을 <laughs> 다할 것이고, 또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의 상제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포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런 포부만큼 대학교에서 포교 생활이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혹시 어, 대포 생활 하시면서 포교할 때 기억 남는 게 있으신가요?
네. 음, 어, 포교 활동을, 어, 생각만큼 많이 못 해본 게 조금 아쉽긴 해요. 학교, 저희 학교에서는 많이 못 해봤고, 그 기억에 남는 활동을 뽑자면 그 옆 학교인 한밭대 이제 동아리 페스티벌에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네.
그 대, 예, 대학생들 대상으로 명상수행, 그리고 홈스트레칭, 뭐 힐링 체험 등을 짧게나마 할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로 영상을 보면서 직접 따라할 수 있게 이렇게 같이 지도해줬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아, 진짜 그 홈트레이닝까지 해줬으면 진짜 기억에 오래 남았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 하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네네.
잘 들어주세요. 삼, 삼, 이, 일 하면은 바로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어, 네.
네. 망신창법으로 이십일 일 만에 도통하기 대 정성수행으로 이십일 년 만에 도통하기. 하나, 둘, 셋.
정성수행으로 이십일 년 만에 도통하기.
아, <laughs> 왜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어, 이거는 확 와닿는데 제가 엊그저께 넘어졌어요. 이게 넘어지면서 무릎이랑 손이랑 다 까진 거예요. 조금도 막 아픈데 이게 막 쓰라리고 이런데 망신창법으로 <laughs> 어떻게 하나.
아,
어, 갑자기 막 다시 아플라 그러네.
아,
아, 그런 사연이 있었네요. 이 질문을 정말 적절하게 잘 드린 것
네.
진짜,
네.
같은데.
진짜.
하여간 마지막 밸런스 게임까지 너무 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네, 그럼 다음 분 모셔볼게요.
딴딴다단단단다단단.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도장이랑 소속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태전 대덕도장 임다영 도생입니다.
와, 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듣기로 에스티비 상생방송 인턴 경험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어, 혹시 인턴 하시면서 주로 무슨 일 하셨나요?
어, 저는 주로 편집 보조랑 그 녹화장에서 부스 안에서 보조 감독 주로 했어요.
음,
와, 어, 진짜 비중 있는 일을 하셨네요. 혹시 그때 어땠어요? 많이 힘들진 않았나요?
어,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그냥, 어, 이런 걸 직접 해보니까 좀 신기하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재밌기도 했어요.
음, 어,
어, 그러면 다른 대포분들한테 추천해 주실 의향이 있나요?
아, 제가 했던 일이요?
네.
네.
어, 이쪽 관련 쪽으로 일을 하거나 전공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관심이 있으시면 어, 충분히 도움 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하. 아, 그렇군요. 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일단, <laughs> 그러면 밸런스 게임을 하나 진행할 건데요.
네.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기말고사 대 나법사. 하나, 둘, 셋.
기말고사.
아, <laughs> 역시. 왜 기말고사를 고르셨나요?
사실 기말고사는 그냥 제가 한 거에 대한 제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결과가 나오는 거고 그냥 열심히 하면 되는데 마법사는 사실 내용부터 굉장히 어렵고 그걸 또 쉽게 전해야 되고 또 그걸 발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그래서 좀 부담감이 더 큰 느낌?
음, 음, 그쵸.
아, 맞아요. 진짜 공감합니다.
<laughs>
저희 정말 이게 너무 짧지만 끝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연결해 주세요.
뚜르르 뚜르르 뚜르르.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도장이랑 소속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태전 대덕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대포 지명건 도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그 성직 교육을 들으셨다고 들었어요.
와.
아, 네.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작년 사월부터 네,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음.
아, 어려운 시기에 성직 교육 들으셨는데 성직 교육 듣고 난 다음에 달라진 점이 혹시 있나요?
어, 이 대답을 어떻게, 혹시 대답 시간이 정해진 게 있나요?
아, 아니요. 정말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그런가요?
네.
어, 달라진 점이라면은, 일단은 제가 모태신앙인데, 교육을 부모님의 적극 추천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아,
음.
저도 그때 당시에 어, 막 이제 군대 전역을 한 상태라서 신앙적인 공백도 많이 생겼고 당장에 급하게 해야 할 일도 없어서 아, 이 기회에 어, 이 성직 교육을 제대로 한번 들어서 뭔가 변화하는 나 자신을 변화하는 계기를 만들어 보자 해서 교육을 들어가게 됐는데 그 교육을 듣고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사실 교육보다는 이 진리책을 읽는 시간이 대부분이었지만 어, 살면서 이 진리책을 이렇게 정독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 온전히 진리책에만 시간을 할애해 보니까 우리 진리에 대한 어떤 저의 또 다른 새로운 관점을 가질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애매하게 알던 것들에 대해서 좀 보다 확실한 해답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교육부에서 이 형광펜을 가지고 색깔별로,
정리하는 방법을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셨는데 이게 어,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렇게 알려주시니까 어, 진리 이외에도 공, 공부나 독서를 하는데 다방면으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책을 이 한 달 넘게 매일 읽다 보니까 독서 습관도 좀 길러진 것 같습니다. 네, 어찌 보면은 이 혼자서 진리책을 읽고 생각하는 시간 자체가 제 자신에 대한 어, 아주 의미 있는 교육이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성직교육 들어가시는 분들한테도 조금이나마 제 이 그 후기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성직 교육에서 얻으신 게 되게 많네요.
음.
네, 그러게요.
음.
<laughs>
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 하고 끝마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전혀 모릅니다. 네.
네. <laughs> 자, 삼 초 안에 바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그, 잠깐만요. 그 대답, 대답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네, 당연하죠.
아, 그럼요.
대답을 못 하겠으면은 대답을 안 해도 되나요?
아니요, 꼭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저희가 심하게 드리지 않습니다.
네, 해야 돼요. 맞아요.
일단은, 네, 최소한, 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네.
그럼 마법사 발표 준비를 하게 되었다. 환단고기 원전 대 우주 변화의 원리. 하나, 둘, 셋.
환단고기 원전.
아, 환단고기 원전.
오,
어, 그렇게 생각하시게 된 이유가 뭐죠?
제가 우주변화의 원리, 환단고기 둘 다 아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정말 어 진짜 제대로 막 이렇게 깊이 깊이 읽어보진 않았지만 그런데 이제 제가 환단고기가 결코 만만하고 쉬워서 결정을 한 게
그쵸.
아니라 우주변화의 원리 책을 이제 좀 이렇게 겉핥기식으로라도 본 적이 있는데 내용이 아무래도 많이 어, 좀 심오하고 아, 뭐랄까 제가 좀 이해할 수, 아직 이해하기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시간을 오래 가지고 연구를 계속하면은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저조차도 많이 어려워하고 그런데 이거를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하면은 좀 어려우니까 제가 안 그래도 평소에 역사에는 좀 관심도 많고 환단고기도 네, 그래도 막 진짜 깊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읽어보기도 했고 그래서 네, 그래서 환단고기를 발표하는 쪽이 좀 더 어, 다른 분들에게 이런 정보와 어떤 재미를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결정했습니다.
어, 어, 너무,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조금 곤란하게 해드릴 질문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너무 가치관도 확고하시고, 어, 너무 좋은 인터뷰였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아, 네, 다행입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인가요?
네.
네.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장이랑 소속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서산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이선옥 도생입니다.
오.
우와. <laughs>
<laughs> 아, 이번에 입학하자마자 코로나 때문에 입학했는데 학교도 못 갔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첫, 처음으로 하는 대포 생활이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어, 음, 일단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매우 힘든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도 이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네, 이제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많이 제한적이었고 불편했어요.
음,
근데 하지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았을 때 진리 공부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었고, 또한 나 자신을 돌아보고 가꾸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서 나름대로 보람있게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
오, 오, 멋있는데요?
네.
그니까요.
<laughs>
그럼 혹시 이제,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대학도 다니고 좀 평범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면은 혹시 하고 싶은 거 없나요?
네. 어, 하고 싶은 거요? 어, 진리적으로요? 아니면은 뭐, 그냥 일상,
아, 아무거나 되죠.
음,
음, 저는, 어, 대포 도생님들끼리 모여서 한번, 어, 한번 활동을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떤가. 네.
음, 좋아요, 좋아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너무 모범적인 답변만 해주시는데, 아, 제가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니까 엄청 에프엠.
<laughs> 아유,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이선옥 도생님한테도 밸런스 게임이 하나 준비돼 있는데, 네, 바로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네. 어, 네. 어, 네. 네.
자, 그럼 문제 나갈게요.
네.
이선옥 도생님이 오늘 정성수행이 구백구십구 일 차입니다. 근데 내일 엠티를 가기로 했어요.
<laughs>
내일 엠티에 가서 정성수행 한다, 안 한다.
아, 네.
하나, 둘, 셋.
한다, 한다.
오, 박수, 박수.
오, 대박.
새벽에 일어나서 아마 할 것 같습니다. 네, 몰래.
아, 너무 멋있다.
이야, 감동이다.
와, 와, 정말 감동이에요.
진짜로.
나는 곤란하라고 준 질문인데 하나도 곤란해하지 않았어.
진짜 바로 대답했어.
진짜 본받을 만한 너무 멋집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하여간 끝이에요, 인터뷰. <laughs> 고생했어요.
어머, 그렇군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대포 도생님들의 삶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감도 많이 되고 다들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모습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지금까지 대포의 삶 라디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